안녕하세요. 한글왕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한글 명사 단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식당에서의 한국어 단어 메뉴, 컵, 포크, 숟가락, 간장.
Menu, cup, fork, spoon, soy sauce.
메뉴, 컵, 포크, 숟가락, 간장.
Menu, cup, fork, spoon, soy sauce.
메뉴, 컵, 포크, 숟가락, 간장.
Menu, cup, fork, spoon, soy sauce.
메뉴, 컵, 포크.
숟가락, 간장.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메뉴, 컵, 포크.
숟가락, 간장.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메뉴, 컵, 포크.
숟가락, 간장.
실제 쓰이는 문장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나는 메뉴를 보고 음식을 주문했다. 우리는 컵에 물을 따랐다. 그녀는 포크를 사용했다. 우리는 숟가락으로 밥을 먹었다. 나는 간장을 좋아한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나는 메뉴를 보고 음식을 주문했다. 우리는 컵에 물을 따랐다. 그녀는 포크를 사용했다. 우리는 숟가락으로 밥을 먹었다. 나는 간장을 좋아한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나는 메뉴를 보고 음식을 주문했다. 우리는 컵에 물을 따랐다. 그녀는 포크를 사용했다. 우리는 숟가락으로 밥을 먹었다. 나는 간장을 좋아한다.
이번 시간에도 한글 명사 단어에 관하여 공부하였습니다. 반복해서 공부해 주세요.